다들 도착했네.
네, 저희도 마침 한가해서 미리 준비하고 있었어요. 텐트는 콜레이 씨가 쳤어요. 빠르고 튼튼하게 밧줄을 묶는 솜씨가 딱 봐도 프로 같았어요. 전 재료를 건네는 거 말고는 딱히 도움이 안 됐죠.
아, 고마워요. 다 스승님과 사이노 씨가 평소에 가르쳐주신 덕분이에요.
맞아. 훌륭한 모험가라면 이 정도는 기본이지.
정말 못 말린다니까. 칭찬 릴레이를 계속했다간 다리 중천에 뜨겠어. 다들 어서 앉자. 방금 그 버터 생선구이 진짜 맛있었어. 조리법은 못 봤지만 생선 자체에 감칠맛만 있는 건 아닌 것 같던데.
정확해. 뭔가 짐작하는 거 있어?
다시 떠올려 볼게. 향이 담백한 게 여러 향신료가 들어가진 않은 것 같고 낯선 냄새인 걸 봐선 몬드 특산물 같아. 요리에 넣을 수 있는 몬드 식물 중에서 통통연꽃은 보통 수프에 넣으니까 등불꽃인가?
정답이야. 예전에 수메르의 크림소스 생선은 크리미한 식감으로 생선의 부드러움을 살린다고 들었어. 몬드엔 수메르처럼 다양한 향신료가 있지 않지만 천연 재료로 식자재 본연의 맛을 살리는 점은 같아.
내 입에 아주 잘 맞아. 혹시 조리법 좀 알 수 있을까?
레시피를 적어줄게.
혹시 이따 제가 만든 영양식 드실 분 있나요?
하나 부탁할게.
콜레이 씨는요? 많이 안 드신 것 같은데 입맛이 없나요?
아, 전 원래 많이 안 먹어요. 죄송해요. 제가 분위기를 망친 것 같네요.
타이나리, 저번에 길에서 본 두 발로 걷는 흰 생물체가 페이몬이었나?
언제?
성문을 지나온 날 말이야.
잘못 본 거겠지. 모자 때문에 시야가 가려진 거 아니야? 난 날아다니잖아. 걸어다닌 적은 한 번도 없는걸?
그렇구나. 난 또 페이몬이 낙락베리를 많이 먹은 줄 알았지. 안 웃겨? 낙락베리를 먹고 땅에 낙하한 거야.
서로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자. 좋게 생각하면 사이노가 너희를 친구로 여기고 있다는 거지.
그 가설을 한번 실험해볼까?
뭐라고?
몬드에서 난 식물이 공중에 떠있는 생물체의 신체적 기능에 영향을 미치는지 말이야.
날 실험체 취급하지 마! 그 논리대로라면 뚠뚠 복숭아를 먹으면 뚱뚱해져야 되는 거 아니야? 너까지 1억이야? 아... <laughs> 그래도 사이노 씨의 농담보다 여행자와 페이몬의 대화가 더 재밌어.
그동안 나에 대한 편견이 계속 쌓인 모양이네.
몬드에 온 뒤로 사이노가 많이 밝아진 것 같아. 수메르에 있을 때랑 느낌이 다르네.
난 모험가 사이노니까. 안 웃겨?
하긴 너희가 수메르에 있을 땐 사이노가 일하는 모습만 봤지. 기분 좋을 땐 늘 이래.
맞아요. 가끔 그릇이 너무 얕아서 음식 담기 불편하다고 불평하시기도 하고, 아무튼 종종 생각지도 못한 말을 하시죠.
알겠어. 다시 소개할게. 예전에는 대풍기관 사이노였지만 지금부터는 날 모험가 사이노로 대해줘.
이렇다니까. 자기가 재밌다고 생각하는 말을 상대가 받아들일 때까지 반복한다고.
그럼 두 가지 상태가 있다는 거네요? 물질 변화처럼 자유자재로 바뀐다니 흥미로워요. 와, 저도 그렇게 되고 싶어요.
아주 진지한 설탕과 멍하니 있는 설탕으로 변하겠지. 그러고 보니 왜 몬드로 오게 된 거야? 따로 볼 일이 있는 거야?
아, 윈드블룸 축제는 몬드에서 가장 중요한 축제 중 하나라고 리사 씨에게 들었거든요. 그래서 모두에게 존경과 사랑을 담은 바람의 꽃을 선물하고 싶었어요. 절 보살펴준 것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요.
가끔 나와서 새 친구들을 사귀면 콜레이에게도 좋은 일이니까.
높이 쌓기.
뭐?
갑자기 생각났는데 음식 이름이 왜 높이 쌓기일까? 흔히 볼 수 있는 작명법이 아니잖아. 그럼 낮게 쌓기도 있는 건가?
나 같은 경우는...
우와, 너무 썰렁해서 말이 안 나올 정도인데 안색은 안 변하고 바로 말을 이어가다니!
요즘 수메르에 큰 변화가 있어서 드디어 여유가 좀 생겼거든. 모처럼의 휴가니까 콜레이랑 같이 와봤어. 온 김에 현지 동식물을 관찰하면 돌아가서 지식을 공유할 수도 있으니 일거양득이지.
사이노 넌?
콜레이의 호송 담당이야.
핑계! 이건 진짜 핑계예요.
일곱 성인의 소환, 카드 스킨을 주문 제작하러 왔어.
역시 다른 목적이 있었구나.
다들 일곱 성인의 소환은 해봤겠지? 역시 내 친구야. 아주 훌륭해. 카드 스킨을 바꾸고 싶다는 생각이 든 후로 난 이곳저곳을 알아보다가 전설의 백악 선생을 직접 찾아가기로 했지. 이나즈마에 있는 내 카드게임 친구 사와다는 이로도리 축제에 참가한 적이 있는데 백악 선생이 몬드 사람이니 몬드로 가보라고 추천하더라고.
백악 선생이면...
왜? 너희 친구야?
그랬구나. 백악을 찾기 위해서 몬드까지 온 거네.
그건 아니지. 콜레이를 호송하는 게 주 목적이야.
아니, 콜레이가 몰래 몬드에 온 게 벌써 몇 번째인데 넌 이번만 따라왔잖아.
나만 뭐라고 하지 마. 너도 마찬가지잖아.
내 작가 친구가 여기 있었다면 인생은 우연의 연속이라며 감탄했을 거야.
인정할 생각이구나.
잠깐! 설마 네가 바로 백악 선생?
새로 사귄 친구에게 필명으로 불리는 건 좀 그러니까 편하게 알베도라고 불러줘.
뭐? 알베도가 백악 선생이었다니. 요즘 사이노 녀석이 꼭 너에게 카드 스킨 디자인을 부탁할 거라면서 매일같이 네 얘기를 했어.
그걸 말하면 어떡해.
보통 이런 개인적인 의뢰는 안 받지만 같이 지내다 보니 어느새 친구가 된 기분이야. 다들 정말 재밌고 박식한 것 같아. 일곱 성인의 소환에 대한 사이노의 열정은 눈빛만 봐도 알겠어.
당연하지.
날 찾으러 몬드까지 와주다니 이 의뢰를 받게 돼서 정말 영광이야.
우와, 정말 친절한 선생님이시네요.
타이나리 씨도 비슷하신 것 같아요. 성격은 다르지만 분위기가 닮았다고 해야 하나?
그럼 세상에 길이 전해질 유일무이한 걸작에 대한 보수는?
아마 그 정도 걸작은 아닐 거야.
내 카드 뒷면에 들어갈 만한 그림이라면 엄청난 걸작이 될 게 분명해. 난 믿어 의심치 않아.
내버려둬. 카드게임 애호가들은 다 저러더라.
일종의 신앙 같은 건가? 그럼 농담 몇 개만 더 들려줘.
농담? 내 농담이 마음에 든 거야?
꽤 마음에 들어.
하지만 전혀 안 웃었잖아.
웃고 안 웃고는 또 다른 문제지. 난 재밌었어.
잠깐만, 어디서 이상한 냄새 안 나?
내 영양식!
괜찮아? 우리도 같이 가줄까?
훌륭한 농담은 웃기지 않아도 되는 거였군.
알베도와 설탕 모두 좋은 사람 같은데 여러모로 골치 아픈 식사 시간이었어.
소튼, 괜찮은 거겠지?
설탕 쪽 상황 좀 보고 와줄래? 새로운 친구들은 나에게 맡겨.
휴, 다행히 밑부분만 탔어요. 깨끗이 씻으면 다시 쓸 수 있을 거예요.
타이나리의 후각이 예민해서 다행이야. 아, 설마 전에도 이런 일을 종종 겪었던 걸까?
네, 사이노 씨에게 조금 미안하네요. 다음에 다시 만들어드려야겠어요. 참, 혹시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지만 콜레이 씨가 조금 우울한 것 같아요. 다 같이 얘기할 때도 기운이 없어 보였거든요. 그 쪽지 기억해요? 방금 떠올랐는데 그 수수께끼를 풀어서 축복받을 기회를 콜레이 씨에게 주고 싶어요.
아, 도움이 필요한 사람!
맞아요. 콜레이 씨라면 시험관에 숨을 불어넣어줄지도 몰라요. 아니, 그건 나중에 얘기하죠. 실험도 중요하지만 콜레이 씨가 기뻐하는 모습이 더 보고 싶어요.
좋아, 그럼 우리도 도울게.
정말요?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그 예언 믿을 만한 거겠죠?
맞아.
좋아요. 그럼 몬드성의 연금 테이블에서 만나요. 먼저 생각 좀 하고 있을게요. 저희 왔어요.
이런 풍차에 관한 농담을 놓쳤네. 방금 막 끝났는데.
그만, 5번씩이나 듣고 싶지 않다고.
왜? 그렇게 말하니까 신경 쓰이잖아. 대체 뭔데 그래?
동풍의 용을 보고 싶다고 했잖아. 언제 출발할 생각이야?
내일 아침에 가려고. 넌 일정이 어떻게 돼?
산에 가서 산책할 겸 표본으로 만들 식물을 채집할 생각이야.
같이 가도 될까? 카드에 들어갈 그림에 새로운 영감이 필요하거든.
찾았다, 찾았다!
역시 괜히 모닥불이 있을 리가 없지.
와, 눈썰미가 대단하시네요.
역시 정찰기사야.
아, 설마 우리가 화재 안전 규정이라도 위반한 거야?
그건 아니야. 보고 절차를 빠뜨리긴 했지만 연금술사가 둘이나 있으니까 봐줄게. <laughs> 아참, 내 소개를 잊었네. 난 엠버고 이쪽은 유격대 대장 유라, 내 친구야.
안녕? 다들 콜레이의 지인이지? 만나서 반가워.
반가워요. 콜레이한테 얘기 많이 들었어요.
진짜? 우리 칭찬은 안 했어?
그건 저번에도 물어봤잖아. 당연히 했지.
서신이 오가기만 하면 너희 소식을 들을 수 있었지.
<laughs> 뿌듯한데? 참, 우린 콜레이를 데리러 온 거니까 마저 얘기 나눠. 가자, 콜레이. 경치 좋은 곳을 구경시켜줄게.
아, 응.
여전히 기운이 넘치네.
어? 엠버랑 아는 사이야?
응, 전에 만난 적 있어. 콜레이의 소중한 친구인 만큼 늘 고맙게 생각하고 있지.
엠버는 활발하고 외향적이라 누구든 금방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아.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내일도 일정이 있으니까 다들 돌아가서 푹 쉬어.
응, 같이 정리하자.
각설이한테 쪽지 내용을 물어볼 생각이지? 히히, 역시 난 널 잘안다니까. 이 시간이라면 아마 술집 근처에 있겠지? 거기로 찾아가자.
야호! 오랜만이야.
으휴, 역시 술 마시고 있을 줄 알았어. 술잔을 잠깐 내려놔봐. 너에게 물어볼 아주 중요한 일이 있거든.
흠흠, 알겠어.
어떤 것 같아?
잊었어? 지금은 윈드블룸 축제잖아. 멋대로 도움을 청하면 안 되지.
그럼 답은 알려주지 말고 이 일에 시도해볼 가치가 있는지만 알려줘.
작은 힌트를 달라는 말이구나. <laughs> 대답이 마음에 드는걸. 이 예언을 남긴 사람은 아주 대단한 사람이야. 수수께끼를 풀면 분명 좋은 일이 생기겠지. 그리고 난 그 등불이 어디 있는지 알고 있어. 예언에 있는 네 가지를 다 찾으면 장소를 알려줄게. <laughs> 나 친절하지?
어차피 네가 그럴듯한 단서를 알려줄 거라고는 전혀 기대 안 했어. 넌 계속 바람 쐬면서 술이나 마셔.
너무하네. 페이몬 눈에 난 주정뱅이 백수인 거야? 음유시인도 할 일이 많다고. 삶을 즐기는 건 그중 가장 중요한 한 가지일 뿐이지. 모든 게 일단락되면 나랑 한잔 하지 않을래? 내 부탁도 하나 들어주는 셈 치고. 어때? 언제까지 쳐다볼 셈이야? 설마 지금 바로 한잔 하려고? 나야 좋지만 네 친구가 아직 널 기다리고 있잖아. 걱정하지 마. 아직 축제는 기니까.
존재하지 않는 꽃, 존재하지 않는 꽃.
설탕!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는데 어떤 거부터 들을래?
전 나쁜 소식부터 들을래요.
왜? 보통 좋은 소식부터 듣지 않아? 그게 우리가 바람이 시작되는 곳에 가서 점을 좀 쳐봤거든. 바람은 그 수수께끼의 의미가 있다고 했어. 좋은 생각이니 한번 시도해보래.
나쁜 소식 같진 않은데, 그럼 진짜 나쁜 소식은 뭔가요?
나쁜 소식은 내가 먹어버렸지롱. <laughs> 으이, 다 사이노 때문이야. 안 웃긴 건 다 사이노 잘못이라고.
아, <laughs> 괜찮아요. 마음이 좀 놓이네요. 그럼 제가 고민하고 있던 문제를 말해볼게요. 존재하지 않는 꽃은 분명 인공 재배된 종일 거예요. 하지만 그런 꽃은 존재하지 않는 게 아니라 현존하는 품종의 변종에 가깝죠. 그렇다면 이 세상에 존재하는 건 모두 후보가 될 수 없는 거고요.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것에 대해 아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이 수수께끼의 깊은 뜻은 또 뭘까요?
그만! 페이몬 대뇌의 전두엽이 아파온다고.
네, 구체적인 추측을 해본다면 존재하지 않는 꽃은 연금술의 산물이 아닐까요? 알베도님은 답을 알지도 모르죠. 하지만 바로 물어보면 꼭 시험 답안을 선생님께 여쭤보는 것 같잖아요. 그럼 진리를 추구하는 의미가 없어요. 역시 스스로 생각해볼래요.
바람의 꽃의 가능성은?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떤 특정한 꽃으로 한정되지 않고 누구나 자신만의 바람의 꽃을 자유롭게 정할 수 있으니까요. 즉, 진정한 바람의 꽃은 존재하지 않는 거죠. 와, 괜찮은 발상이네요. 기억해 둘게요. 당장 가서 문헌을 찾아봐야겠어요.
우와, 내가 도움이 됐다니! 달콤달콤 닭고기 스튜의 효과일지도 몰라!
사전 준비가 좀 필요해요. 이틀 뒤에 여기서 다시 만날까요?
좋아! 우리도 남은 수수께끼의 답을 생각해볼게. 근데 콜레이에게 미리 말 안 해도 괜찮을까?
서프라이즈를 주고 싶었는데 그렇다고 콜레이 씨가 실망하는 건 싫어요. 페이몬님 말이 맞아요. 어떻게 말할지 잘 생각해서 오늘이나 내일 콜레이 씨에게 얘기할게요. 네, 고마워요.